자, 3쿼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공 빨리 잡아버렸어요. 와, 지금.
아니야, 3초야, 3초야, 잘했어. 3초야. 야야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아, 방금도 NDR 선수 driving 좋았는데 AIN 수비가 너무 좋았네요. 3초 남았고. 와, 허경부 선수 빠르네요. 아, contact이 있긴 했는데 굴리지 않았습니다. 허경부. 와, 김영훈 선수. 김영훈. 아, 안 들어갔네요. 강래훈 선수 비었는데, 아. 자, NDR 수비 좋았습니다. 와. 자, AIN 작전 타임. 지금 8점까지 벌어졌었는데 3쿼터 초반에 NDR이 이제 분위기를 잡으면서 허경부 선수가 4득점을 올렸습니다. 빠른 스피드로. 누나 밥 먹었어?
여기로 와. 어디 가? 밥 안 먹어? 아니, 똥 싸 먹게.
사장님. <laughs>
걔 왜 안 오네?
NDR이 허경부 선수가 지금 빠른 스피드로 4득점 올리면서 분위기를 안 내줬습니다. NDR이 가져갔습니다. 아, 박성훈 선수. 네, 지금 공격이 안 되긴 했는데 그래도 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정말 중요한 선수 같아요. 네. 수비도 좋고요.
아, 잘 봤습니다. 가볍게 안 들어갔고요. 박성훈 선수가 리바운드가 제가 세진 않았는데 10개 가까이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득점은 지금 2득점이긴 한데 수비랑 리바운드에서 부각을 보이고 있네요.
안돼.
네, 지금 서브를 하려 했는데 한 박자 늦어서 못했습니다. 허경부, 스크린 양쪽으로 다 갔고요.
성근이 잠깐.
7번 이육진 선수 자유투 1구 성공시켰습니다. 2구는 안 들어갔고요. 조정환 선수 리바운드. 박가연 잘 봤고요. 장세호 선수 안 들어갔네요. 자, 지금 3점 차이밖에 안 납니다. 자, 허경부 잘 줬고 못 잡았어요. 지금 놓쳤는데 정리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8, 7, 6, 5,
예. 허경부 선수가 NDR에서는 다시 날아다니고 있네요. 이상현. <laughs> 이상현 선수.
그래.
이상현 선수가 하나 놓쳤고요. 야, 형 괜찮아요.
저 폰이랑 이어폰.
A 24번 파울 3개입니다.
네, 진짜.
9번도 3개입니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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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려, 돌려.
덮여요. 아, 좀 처리가 빨리 됐어야죠. 박관윤, 이상현, 레이업.
점수, 점수.
20대 25, NDR이 5점 진 상태로 타임아웃 부릅니다. 이거 맛있네. 이거 제가 산 거예요?
생각보다 너무 깊이 들어가 있어. 근데 이게 지금 우리가 다 좀 지친 것 같아, 조금씩. 그래서 나 말고 나 말고. 아니, 네가 못 먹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더 화이팅 하자고. 더 화이팅 하자고.
야, 흘리면 흘려. 야, 어차피 뒤에 있으니까 흘리라고. 야야야야.
응? 아니, 감독님이 세호 형한테 쓸데없는 거 하지 말라고. 아, 허경부. <clears throat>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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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이상현이 수비가 나쁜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좋은 선수라. 짧아요.
잡아야 돼. 한 번 더.
아,
야, 요번 거 하나 해보자.
패턴인가요? 아, 짧고요. 늦었어요, 늦었어요. 아,
조동아 잘했다, 야. 조동아 잘했어.
빨리 가서
NDR 10번 파울 4개입니다.
리바운드 후에 좀 빨리빨리 치고 나와야 되는데 잔드리블이 너무 많았어요, 지금은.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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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얘기 좀 해, 얘기 좀. 얘기해야 돼, 얘기해야 돼. 왼쪽, 왼쪽.
양팀 가드들 지금 수비랑 타이트해요. 올리고. 아, 이거 조정환 선수가 조금 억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좀 뒤로 빠지면서 뛰긴 했거든요. 일단 two shot입니다.
박스, 박스.
2구. 짧고요. 리바운드. 다시 허경부. 스크린 이용한 플레이가 많은데 빠지는 동작이 없어요. 현재. 아, 걸리죠. 마무리 하나요? 아, 박관윤. 이런 상황에서 딱히 볼을 빼는 선수는 아니에요. 탄력이 좋고 마무리가 좋기 때문에 즐겨하는 상황입니다. 허경부 잘 뺐고요. 반대 봐야죠. 아, 조금. 아, 좋아요. 옆이 비었는데 본인이 선택을 했어요. 방금은 자신 있었나 보네요. 오, 잡았어요. 오. <clears throat> 긁어냈고요. 허경부 2점. 점수는 3점 차까지 좁혀졌고요. 방금은 조정환 선수 패스가 조금 안일했어요.
AIN 24번 파울 4개입니다.
1점 차 AIN이 리드한 상태에서 내려옵니다. 좀 뜨거운 거 먹을래? Thank you.
고맙다. 안 좋아.